16장입니다. 7절로 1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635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16장 7절로 11절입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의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아멘. 주님과 그 능력을 구하고 항상 그 얼굴을 찾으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제목은 2021년도 우리 교회 표이기도 합니다. 주님과 그 능력을 구하고 항상 그 얼굴을 찾으라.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번영하고 가장 부강한 때는 다윗 왕이 통치하던 시대였다고 봅니다. 다윗 왕은 헤브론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그가 통치하는 기간 동안 이웃의 주변 많은 나라를 정복하여 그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평화가 지속되었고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 왕 시대에도 부귀와 번영을 누렸지만은 솔로몬 왕은 아버지의 후광을 입었고 소위 금수저를 타고 태어났고 아버지 찬스로 그렇게 부귀 영화를 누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윗 그 시대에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번영하고 번성하고 번창한 그런 영화를 누렸습니다. 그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요? 다윗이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고 항상 그 얼굴을 찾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 평생에 그를 영화롭게 하시고 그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복주신 거예요. 하나님과 그의 능력을 구하는 것을 기도라고 하고, 항상 그 얼굴을 찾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다윗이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법궤를 다윗성 장막에 안치한 다음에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백성들에게 노래를 가르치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권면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시편 105편 1절로 15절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다윗의 시이기 때문입니다. 이 찬양 가운데 다윗이 백성들에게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본문 11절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이 말씀이 바로 다윗과 그의 왕국이 번영하고 번성한 그런 비결이었고 능력이었어요. 그런데 한 대를 내려가서 솔로몬 왕이 통치하던 그 시대에 솔로몬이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고 그의 얼굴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전무후무한 지혜왕이 되게 하시고 금과 은을 돌처럼 여길 정도로 부귀와 영화가 크게 달했습니다. 주변의 열왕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찾아왔고요. 솔로몬의 그 부귀 영화를 보고 눈이 아찔거리고 현란해서 쳐다볼 수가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엄청난 그런 부와 귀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는 지혜가 출중해서 잠언, 전도서, 아가서 성경 세 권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턴가 솔로몬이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않을 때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여인들의 유혹에 넘어가서 감람산에 우상 전각을 지어주고 거기 절하는 어리석음을 보냈습니다. 그는 가장 지혜로운 왕에서부터 가장 무지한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않을 때 타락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주변에 솔로몬의 대적을 일으켜서 솔로몬의 고통을 주었어요. 깨닫게 하기 위해서죠. 여러 나라가 일어나서 솔로몬을 대적했습니다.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아들 수리아 왕 르손을 일으켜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신하 중에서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 솔로몬을 반역했습니다. 그러다가 쫓겨서 애굽에 가서 살다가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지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여로보암의 말을 들어주지 않자 북이스라엘 북쪽에 이스라엘 10지파를 규합해서 북이스라엘 왕국을 세웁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이 끊임없이 피 흘리는 전쟁을 일으켜서 동족 간에 비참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않을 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우리 옛사람의 근성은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고 내 어떤 지식이나 내 힘이나 내 재주나 그리고 내 수단과 내 방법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찾는 것입니다. 돈이라든지 사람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그리고 이익이라든지 권력이라 이런 것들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 자신의 이런 욕망과 자아가요, 하나님과 그 능력을 찾기보다는 계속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찾도록 자꾸 부추기는 거예요. 우리는 육신의 소욕에 속아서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고 내 자신을 구하고 내 자신의 어떤 욕망을 구하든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찾으면은 그때부터 불행의 서막이 시작되는 거예요. 성경은 인생의 길이 나에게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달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 잠언 3장 5절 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네 어떤 재주나 능력이나 내 어떤 힘이나 수단이나 방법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이 내 길을 지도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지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평탄하고 형통한 길을 가는 거죠. 하나님이 내 길을 지도하면은 막힘이 없어요. 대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내 길을 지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내 길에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시는 거예요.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은 하나님의 장막에 안치한 다음에 즐거움을 이기지 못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백성들에게 권면한 말씀이에요. 먼저 하나님과 그의 능력을 구하라는 거예요. 본문 11절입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랬습니다. 먼저 하나님 자신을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것저것 구할 것이 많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그리고 살 주택들, 그리고 직장이나 사업이라든지 돈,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 구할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도 우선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구해야 되는 거죠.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다 있기 때문에 다 다른 모든 것은 지엽적인 것이고 정말 우리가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 그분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분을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 한 분만을 위하고 그 하나님 한 분을 자랑하는 거죠. 그분을 구하는 거죠. 우리가 절실히 구할 것이 바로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 나에게 필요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그리고 가지고 놀 장난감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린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엄마입니다. 엄마만 있으면 그 모든 아기에게 필요한 것은 엄마가 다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러나 엄마를 잃어버리면 아이는 불행해지는 거예요. 엄마에게 버림받은 16개월 된 아기가 양부모에게 맞아 죽었잖아요. 불쌍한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유일한 창조주요, 유일한 구원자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분 안에 모든 좋은 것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구하지 말고 하나님을 구해야 되는 거죠. 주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한다고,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한다고, 주님만이 나의 능력이라고, 나의 지혜라고, 주님 나의 전부라고 주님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90%만 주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100% 주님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거예요. 다윗은 그걸 알았어요. 다윗은 어리석게 세상 것들을 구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구했습니다. 그분의 사랑을 갈구했습니다. 하나님 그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그는 알았어요. 그분이 그 나의 목자가 된다는 거예요. 나는 그분의 양이라는 거죠. 그분만 있으면 되고 그분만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그분에게 있으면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꼭 붙잡았어요. 매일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걸 잘 아는 다윗은 시편 18편 1절 2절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주님을 떠나면 내 생명 헛되다는 거죠. 주님 없으면 나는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최고라는 거죠. 주님만이 나의 전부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사람들이 이것들을 모아다가 불사른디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구해야 할 것은 주님 한 분이에요. 정말 주님만을 원한다고 고백하십시오. 주님을 사모한다고 말하고 주님 더 알기를 원한다고 주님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한다고 계속 고백하면서 주님을 구해야 돼요. 나는 주님 한 번만이라면 족하다고, 주님만 있으면 된다고, 내가 구할 것은 주님밖에 없다고, 주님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고 다윗처럼 그렇게 고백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고 힘을 잃어버린 삼손처럼 되어서 비참하게 마귀의 포로가 되어 살아가는 거죠. 조롱감이 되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낙심한 채 살아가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한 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삶을 포기하고 싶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의욕도 없이 희망도 없이 그냥 부평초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허망한 삶을 계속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힘을 잃어버렸어요. 가정에서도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남편, 아내로서 자녀 양육의 힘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젊은이들도 힘을 잃어버리고 취업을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는 거죠. 자녀 생산을 다 포기하는 거죠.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세상에 의욕적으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는 거예요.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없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없고 전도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힘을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죠. 하나님, 저는 미약합니다. 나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 핏줄 떨어지면 우리는 흙이 됩니다. 내 심장 멎으면 흙으로 돌아갑니다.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 혼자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오. 때때로 저는 실망합니다. 때때로 저는 낙심합니다. 포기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때로는 두렵습니다. 하나님, 제가 한치 앞을 알 수 없습니다. 내 손을 잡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그 능력을 내게 부어주옵소서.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는 거죠. 이사야 40장 27절에서 31절을 보면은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내 원통한 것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여호와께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아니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힘을 무능한 자에게는 능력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마치 독수리가 그 태풍 가운데서 뚫고 올라가듯이 그런 힘을, 그 강렬한 그런 날개를 치며 올라가듯이, 그리고 무풍지대에서 밑을 내려다보면서 유영을 하면서 즐기듯이 그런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올 한 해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다른 것 여러 가지 구할 것이 많지만은 하나님을 구하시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고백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한다고, 하나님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한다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한다고 고백하시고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세상 여러 가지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어요. 올 한 해 얼마든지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코로나 아니야, 코로나보다 100배 더 무서운 것이 온다고 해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는 것이에요. 본문 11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랬어요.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으라고 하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음성을 듣고 거기서 그의 얼굴, 그 온화하고 자비로우신 그분을 알고 그분과 교제하라는 거예요. 항상 그의 얼굴을 찾으라는 거죠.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라는 거예요. 제가 구약의 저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 말씀을 가지고 축도하잖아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 자체가 은혜와 평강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얼굴을 어디서 찾나요? 성경에서 찾죠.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는 거예요. 은혜와 평강을 누리라는 거예요. 성경을 열면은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그 은혜와 평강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경을 읽어야 돼요. 항상 그의 얼굴을 찾아야 돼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오랫동안 답답하고 힘든 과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언제 이 팬데믹이 멈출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변이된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러 나라에 지금 침투해서 얼마나 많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지 모릅니다. 70배나 더 빠르게 전염되고 있고 더 치사율이 높고 더 치명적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지금 백신이 과연 이런 변이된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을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환난 가운데서, 세상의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라도, 이 세상이 아무리 요동할지라도 요동하지 않는 은혜와 평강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찾아야죠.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독해야 되는 거죠. 신약부터 한 권 읽고 그 다음에 구약과 신약을 읽으면 읽어 내려가는 것 중에 전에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처음엔 잘 몰라요. 무슨 뜻인지 이해도 안 되고 분간도 안 가고 그리고 마음에 와 닿질 않아요. 그렇지만 기도하고 계속 읽어 내려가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확 들어와 레마가 되어 뜨겁게 하면서 내 마음을 달구고 그때 눈물이 쏟아지고 그때 놀라운 그런 힘이 나는 거죠. 그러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무엇이든지 때려잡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우리에게 확 주어지는 겁니다. 그 말씀 한 절이 나의 내 심령과 내 인격을 변화시키는 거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의 그 말씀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가 젖을 찾듯이, 아기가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엄마의 얼굴을 찾아 더듬듯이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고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을 받으려고 해야 되는 거죠. 언제 찾을까요? 이사야 55장 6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만날 만한 때, 가까이 계실 때. 성경이죠 뭐. 우린 여기서 가장 가까이 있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고린도서 6장 2절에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 구원의 날이라고 말이에요. 성경을 읽을 수 있는 눈이 있을 때 성경 읽어야 돼요, 여러분. 성경을 손에 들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성경을 읽어야 돼요. 언제 어느 때 우리가 갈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가까이 계실 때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는 것이 역대기의 주제예요. 역대상, 역대기 하, 역대상, 역대하의 주제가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죠. 계속했어요. 왜냐하면 그 백성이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다른 것이 마음에 들어와서 타락하기 때문에. 이게 역사예요. 그런 전철을 밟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죠. 항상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세상 것에 잡히지 않고 타락하지 않는다는 거죠. 역대하 15장에 보면 유다왕 아사왕 시대에 선지자 아사랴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왕과 백성들이 순종했습니다. 아사랴 선지자는 오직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라고 계속 선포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아사왕과 백성들은 전쟁에서 얻은 물건을 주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맹세합니다. 그게 역대하 15장 12절 13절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맹세예요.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이렇게 아주 엄격한 말로 그들은 하나님께 맹세합니다. 하나님을 찾겠다고요. 성경을 읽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겠다고 하는 거예요. 15절에 보면 이들이 맹세한 대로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하나님이 주변에 평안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두려워하고 감히 유다를 치지 못하도록 만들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평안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역대하 26장에 보면은 구약의 유명한 왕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그와 그 나라를 형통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읽어보겠습니다. 4절 시작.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는 그 형통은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으로 강성하게 되는 형통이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찾을 동안에는, 그럼 찾지 않을 동안에는 어떻게 돼요? 불통하게 되는 거죠. 불통하게 되는 거죠. 문둥병이 걸리는 거죠. 찾지 않을 동안에는. 그러나 찾을 동안에는 형통하게 되었다는 거죠. 형통하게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부르짖는 기도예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것은 항상 성경을 찾아서 읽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본문 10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누구든지 차별 없어요. 남녀노소 불구하고 시대를 불문하고 누구든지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돈이라든지 뭐 또는 명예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세상 자랑, 영광, 자녀의 입힐 이것보다도 여호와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즐거울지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즐거움을 잃어버린 채 시베리아 벌판처럼 차디찬 마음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즐거움이란 없고 우울함이 꽉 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기쁨이 없고 슬픔에 젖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즐거움이 있고 서릿발 같은 분노와 한이 맺혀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여호와를 구하고 찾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구하고 찾으면 마음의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세상은 슬픔 많은 세상이에요. 욥기 5장 7절에 보면은요, 불티가 하늘을 나름같이 고난이 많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84편 6절에는 이 세상은 거대한 눈물의 골짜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눈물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힘들고 참 슬픔이 많고 괴로움이 많은 세상이라는 거죠. 시편 90편에는 모세가 성령의 감동으로 지은 시인데 우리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그랬습니다. 신속기간이 날아가나이다. 짧은 인생인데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거죠. 슬픈 일이 많은 세상에, 괴로운 일이 많은 세상에.
누가 슬픔을 좋아합니까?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슬픈 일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자는 마음의 즐거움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이 줄 수 없는 즐거움이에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즐거움이에요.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즐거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본문 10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높이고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그 마음이 즐거울 거라고 하는 거죠. 슬픔 많은 세상에서도 성령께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로마서 14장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 마시는 육신의 것이 아니라는 거죠. 눈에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장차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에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거죠. 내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내 가정이 평안한 거예요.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희락, 넘치는 기쁨을 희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가정에도 희락이 있는 거예요. 비록 가난하지만은, 비록 가진 것이 없지만은, 비록 월세방에 살지라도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이게 주어집니까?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과 그의 능력을 구하고 항상 그 얼굴을 찾는 자들에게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자제품이 전원과 연결되어 있을 때 능력을 발휘하고 그 제품의 기능을 발휘하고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전원에서 떨어져 있으면 아무짝에 쓸모없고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냥 공간만 차지하는 거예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항상 그와 그의 능력을 구하고 그 얼굴을 항상 찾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영적 에너지를 공급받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 목표가 신약 성경 한 권 읽고 구약과 신약을 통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순종하여 이 일에 동참하고, 순원들은 순장에게 다 읽은 다음에 완료라고 매일 보고하시고, 매일 보고하기 싫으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읽었다고 보고하십시오. 그러면 순장은 체크해서 담당 교역자에게 알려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억지로라도 읽혀야 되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읽혀야 되는 거예요.
즐거움으로 읽으면 더 좋은데 순순히 순종해서 읽으면 더 좋겠지만 하기 싫으면 억지로라도 읽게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구레네 시몬이 끔찍한 십자가 틀 지고 가기 싫었는데 그거 보면 너무나 그게 저주의 형태를, 사형수가 당할 십자가 틀인데 그걸 억지로 지고 갔다는 거예요. 억지로. 그런데 그가 억지로라도 지고 간 후에 얼마나 어마어마한 복을 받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바울이 내 어머니라고 할 정도고 그의 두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는 초대교회 좋은 지도자가 된 거예요. 엄청난 그런 복을 받은 거예요. 억지로 지고 갔지만은 그러나 억지로 지고 간 결과는 너무나 좋아요. 여러분이 순종하여 읽으면 더 좋지만은 순순히 성경을 통독하면 놀라운 은혜가 임하겠지만은 그렇게 되지 않을 때는 억지로라도 읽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과 그의 능력을 구하시고 성경을 읽으십시오. 다윗과 그의 왕국이 형통한 비결이, 번영한 비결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솔로몬이 번영한 비결이 여기 있다고요. 그러나 솔로몬이 타락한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고 항상 그 얼굴을 찾지 않을 때 타락하고 말았어요. 모든 왕들이 다 그랬어요. 그러나 어느 왕 시대에 아사왕이나 웃시야나 히스기야나 여호사밧이나 그들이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고 항상 그 얼굴을 찾을 때 다시 일어나고 번영하고 부강하고 형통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금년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